여기도 올라오다 보니까 높은 곳이네요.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지금은 우리 지역에도 단풍도 이제 다 떨어지고요. 어, 단풍철은 완전히 지났네요. 오늘도 노루무이센이 어, 우리 지역 아주 가까운 아기자기한 임도를 한번 탐사를 할 예정인데요. 험지 임도와 어, 이런 민가 가까운 임도의 차이가 어떤 점이 있는지 한번 노루무이센하고 어, 탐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루무이센이 석보 주유소에 지금 도착을 해서 주유를 하고 어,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유를 마치고 어, 탐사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지역에서 아주 가까운 지역인데요. 산도 그리 높지 않고요. 어, 이쪽 마을에서 저쪽 마을로 넘어가는 임도인데 한번 어떤지 가서 탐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한 마을을 지나서 지금 여기서 석보 닭곡에서 지객리 쪽으로 임도 사랑이라는 이름이 있네요. 임도 사랑이네요. 어, 한번 음, 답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도로는 잘 관리가 돼 있을 것 같은데요. 이곳은 귀농귀촌지로 또 추천할 만한 곳이기 때문에 어, 노루무이센이 특별히 오늘 이곳을 답사를 지금 음, 하기로 스케줄을 잡았답니다. 이 지역이 지금 상주 영덕간 고속도로 영양 나들목이 지금 이쪽으로 앞으로 개설이 될 예정이고요. 이쪽이 조용한 마을인데 앞으로 고속도로 나들목이 이쪽으로 앞쪽으로 개설이 되면은 또 집가 상승 효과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임도가 어, 높지 않은 산이기 때문에 어, 이쪽으로 매물이 있다라면은 귀농, 귀촌, 귀산촌도 한번 어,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임도라고 생각합니다. 자, 계속 이제 탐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곳도 도로 놓으면은 어, 혼합석을 깔아놔 가지고 아주 현재는 좋은데요.
산이 나지막한 산인데요. 임도 길이가 그렇게 많이 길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오전 한 열 시쯤 됐는데요. 이거는 응달이 되다 보니까 도로가에 서리가 하얗게 내려 있는 게 어, 보이네요. 노루모이센이 혹시 몰라서 오늘도 톱하고 조그마한 꽃갱이는 아, 준비를 했답니다. 아무리 가까워, 가깝고 낮은 산 임도라도 예측을 할 수가 없으니까, 아, 노루모이센이 지금 처음 탐사하는 곳이기 때문에 혹시나 몰라서 준비를 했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오실 때는 여기는 보니까는 아주 잘 관리가 되고 있는 임도이기 때문에 뭐 그런 것까지는 신경을 안 써도 되시겠습니다. 어, 여기도 아주 올라오니까 어복 높은데요. 지금 노루모이센이 살고 있는 임야도 이백팔십 고지인데 여기도 그 정도, 그거보다 더 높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주 아직도 정상을 아직 못 올라갔는데요. 상당히 여기도 올라오다 보니까 높은 곳이네요. 어, 여기가 조금 더 올라가야 정상 부근인 것 같은데요. 음, 이곳이 정상 부근이네요. 음, 여기 정상 부근에는 비가 오면은 약간 조금, 음, 어려울 수도 있고요. 그런데 비가 오지 않는 한에는 아주, 어, 뭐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조망은 아주 확 트이게 보이진 않는데요. 소나무들이 울창하게 서 있었기 때문에 나무에 가려서, 어, 밑으로는 잘 보이지가 않네요. 참 아기자기한 임도입니다. 아주 뭐 임도라 하기보다도 동네 초입 들어가는, 어, 여기는 보이는데요. 밑에가 아, 저기 석보면이 조금 멀리 보이네요. 음, 이곳이 노루모이센에 살고 있는 곳하고 석보면하고 거의 비슷하게 떨어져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음, 일로는 소나무가 아직 한 삼십 년, 평균 한 삼십 년에서 사십 년이 안 된 것 같은데요. 야, 물이 조금씩 고여 있는 데는 얼음이 꽝꽝 얼었네요. 지금 아침에 이곳이 영하 육 도까지 내려갔었습니다. 영하 육 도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얼음은, 음, 이제 얼었네요. 이제 뭐 물이 조금씩 고여 있는 데는 다 얼음이 얼겠죠, 어디나. 어, 여기는 정 동쪽인데요. 아주 햇빛이 잘 드네요. 아침에는 오전이죠. 지금 오전에는 햇빛이 진짜 따뜻하게 드네요.
야, 임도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여기 지경리 쪽에서는 요 고속도로 나들목이 어, 개통이 되고 나면은 아주 이 길이 아주 유용하게 사용이, 되, 사용이 되겠는데요. 바로 요 밑에가 이제 지경리인데요. 이 지경 쪽이 상당히 수혜를 많이 입겠는데요. 이 임도라고 하지만 이 길이 조만간에 어, 군도로 아니면 군도나 면도로 어, 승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지금 저희 노루모이센에 살고 있는 곳도 그냥 일반 마을 길이었었는데 지금 면도로 승격이 됐거든요. 이제 그렇게 되고 나면은 음, 지자체에서 어, 모든 도로 에스오씨 사업이라든가 그런 게 인프라가 많이 좀 지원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곳도 임도에서 어, 면도로 승격이 된다라면은 상당한 음, 수혜를 입겠는데요. 어, 여기가 이제 그렇게 돼 포장이 다 된다라고 보면은 상당히 유리하겠죠. 요 고속도로를 오가고 할 때 아주 단거리로 어, 나들목을 오가고 할 수 있겠네요. 음, 요에도 보니까는 받침 모양인데요. 위에 올라갈 수는 없네요. 뭐 장비로 올라갈 수 있게는 해놨는데 차량이 올라갈 수는 없게, 없네요, 아직. 이곳이 다 개인 소유 임야다 보니까는 어, 마음대로 어, 도로를 벗어나서 어, 행동하는 거는 조금 자제를 하셔야 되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노루무이센이 이런데 임도를 어, 답사를 하시고 또 어, 이렇게 여행을 하실 때는 필히 뭐 국립공원도 마찬가지고요, 사유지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지금은 그 임도를 크게 벗어나지 마시고 그 임도 내에서 이렇게 활동 반경이 이루어지면은 뭐 누가 크게 간섭을 할 사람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단풍이 다 지고 나니까 참 얼씨년스러운데요. 산이 이제 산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이네요. 이제부터 사실은 귀농, 귀촌, 귀산촌 하실 분들은 요 임야를, 특히 임야나, 어, 땅을 보러 다니는 이제 시기가 되겠네요. 음, 노루모이센이 언젠가 여행 중에 아마 말씀을 드렸을 텐데요. 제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풀 시청하신 분들은 아마 그런 정보를 아시고 계실 거예요. 어, 조그만한 팁일 것 같지만은 굉장한, 어, 도움이 된답니다. 어, 전답 있죠. 대지나, 어, 답을, 논을 볼 때는 뭐 일 년 삼백육십 일 언제나 가도 가능한데, 어, 이제 묵, 묵은 밭 있죠. 묵전이라고 그랬죠. 묵전이나 임야 같은 경우는 필히 겨울에 땅을 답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 땅 지형도 알 수 있고요. 또 토심도 어떤 거 알 수 있고, 또 겨울에, 어, 이런 데 살다 보면 난방이 참 필수입니다. 향이 정남향이라도 앞쪽에 큰 산이 가려져 있으면은 햇빛이 잘 안 들어오겠죠. 네, 그런 것도 겨울이 여름보다는 훨씬 유리합니다. 체크하기가. 어, 여기도 무슨 계곡지를 만드나 본데요. 아하. 여기도 조그만한 댐을 만들고 있네요. 지금 공사를. 음, 여기도 댐이 만들어지는구나. 뭐 그렇게 규모가 크지는 않는데 우리 화매 저수지 정도 규모가 되지 않을까. 그거보다는 조금 적기는 적겠는데요. 음, 일단은 계곡지가 하나 생기겠습니다. 여기도. 그러면은 요 임도도 다시 위쪽으로 정비가 되든가 될 개연성이 있겠는데요. 이제 한 십이월 달쯤 되면은 땅 보기 좋겠네요. 산에. 다 나무잎이 다 떨어져 가지고 산 속에 훤히 들여다 보이니까 아주 좋은데요. 음, 음, 그렇게 길지 않은, 어, 임도 답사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나름, 음, 아주 오지 임도하고 또 다른, 음, 멋이 풍기지는 그런 임도 답사입니다. 아기자기하고요. 또 동네 뒷산길을, 어, 답사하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드네요. 여기도 앞으로 한 육, 칠 년, 뭐 한 오, 육 년 정도는 지나야 되겠죠. 어, 계곡지가 생기고 나면 좋은 낚시터가 또 한 곳이 만들어지겠는데요. 어, 공사가 지금 댐 제방 공사는, 어, 아직 한참 진행 중이네요. 음, 이제 여기서부터는 오프로드 임도가, 어, 끝난 지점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아래쪽으로는, 어, 지객리, 어, 마을인데요. 시청자 여러분, 아기자기한 임도 어떻게 보셨나요? 어, 노루모이센이 오늘 탐사를 한 곳은, 어, 이제 겨울에 되면은 귀농, 귀촌, 귀산촌 하실 분들이 많이 땅을 보러 다니실 텐데요. 해서, 어, 오늘은, 어, 우리 석보면 소재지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 어, 나지막한 임도를 마을에서 마을로 이어지는 임도를, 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 이곳을 혹시 귀농, 귀촌, 귀산촌 지역으로, 어, 생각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이곳도 천천히 한번 돌아보시면은, 음, 좋겠네요. 자, 이제 마을에 내려왔는데요. 촬영은 여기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